무시시여오무서시 유아, 열무라고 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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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그 유아, 유아, 이름은뒤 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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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관 유아, 세 <17세. 목소리>

장르 의 요소를 고고루 Action RPG. 액션 RPG. Player p r g p game. Player g a p r game. Player g a m r p game. p l 칼을 휘두르고 수사술을 이용하는 등단네가지 조작에 의해 20종의 액션을 구상하고 어드벤처와 롤플레잉 게임에서 사용되는 대화 장면을 설정 더욱이 지금까지의 액션 RPG에서 없었던 트립과 이벤트 의미의 토론한 재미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다 이벤트의 나보톡을 즐수 있다 캐릭터 리파인には 사이렌트 네비우스総監督을 맡은 키치미치타카 씨요. ストーリーリ監修にはオリジナルビデオアニメ『妖刀伝』のシナリオを手掛けた相川彰志デザインワークスには『サイレントヘビウスなどのモンスターデザインを担当した森木康弘氏そして音楽プロデュースには元 YMO でおなじみの高橋幸弘氏を起用した